네, 안녕하세요. 민주주의기술학교의 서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선 아까 그 질문하신 분 중에도 한 분이 계셨는데, 저희 민주주의기술학교가 이 발표를 맡게 된 어떤 계기나 이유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서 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박운정 선생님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작년에 저희가 총 2018년 2월부터 정부의 혁신 해커톤의 첫 번째 행안부에서 진행된 첫 번째 해커톤을 진행하게 되면서 그 이후로 저희가 각 부처, 중앙부처 내지는 통계청, 문화재청도 저희도 다녀왔었고 청 단위의 공공기관이나 그리고 지자체에서 진행되는 혁신 워크샵에 이제 진행자로 저희 기술학교가 참여를 했었습니다. 이 과정 중에 이제 저희가 공무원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발표를 드릴 내용들은 총 크게 공무원분들과 그리고 여기 참여하셨던 공무원분들이 우리 조직에, 우리 정부 부처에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이제 민간에서 바라본 기술학교라는 이제 민간 기관이, 민간 단체가 정부와 함께 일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정부의 일하는 방식이 어땠으면 좋겠는지 하는 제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정부 혁신 워크숍을 처음에 진행하면서 공무원분들께 이 워크숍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 하셨던 가장 큰 말씀은, 혁신하고 싶은데 혁신마저 너무 일이 됩니다. 저희 일이 너무 많은데 혁신을 함으로써 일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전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혁신을 해야 하긴 하는데 혁신은 하고 싶지가 않네요. 아까 그 연구사님인가, 네, 문화재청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내 안에 일단 내가 적인 경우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신 10년, 20년 오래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정권이 여러 번 바뀌면서 혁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었지만 해봤자 혁신 안 되더라. 이번에도 그냥 정권에서 정책적으로 밀어붙이는 한 정책의 한 일환일 뿐이지 근데 실제로 이게 정부의 혁신을 일궈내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혁신 워크숍에서 크게 두 가지 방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앞에서 저희가 사례로 들었던 각 부처의 정책과 관련된 정책적 관점에서의 혁신이었 또 있었지만, 이제 우리의 공무원들이 일하는 방식 차원의 조직 문화적인 조직 문화의 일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논의가 됐었는데요. 그때 가장 많이 나왔었던 이야기가 권위적이고 그리고 보수적이고 그리고 틀에 박혔다, 수직적이다, 경직적이다, 관행적이다 이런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장 많이 해주셨었어요. 앞에도 나왔었던 이야기들 중에 많이 중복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앞에서도 얘기를 해주셨던 가장 큰 부분은 이 상명하복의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다 보니 늘 부서장이나 아니면 과장님을 모시고 하는 회의들이 굉장히 잦고 보고들을 그냥 구두로 보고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회의 자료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결재 과정들도 결재가 있는 시스템은 충분히 이해는 하나 그 결재 과정들이 너무 복잡해서 이것들이 다 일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하고 형식적이고 과다해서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의식들을 좀 가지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제 성과나 실적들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단기적으로 평가하게 되고 그리고 책상에 앉아서만 행정을 하게 되는 부분과 그리고 어떤 일들을 처리해냈을 때 책임은 실무나 담당자 입장에서 책임을 모두 다 지게 되고 하지만 인센티브를 받지 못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첫 번째 아까 인사혁신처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상벌제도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 공무원 참여하셨던 공무원들도 많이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인센티브도 되게 중요하고 뭔가 잘못했을 때 이제 그 처벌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많이 하셨지만 한 가지 제가 인상적으로 기억 남는 한 공무원분의 말씀은 공무원이 상벌제도로만 움직이는 또 자존심 상하기도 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가 인센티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우리는 공무원들이고 나라의 이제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인데 왜 우리는 또 상벌에 또 얽매여서 일을 해야 되는 걸까라는 이야기도 한 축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적극행정을 통한 구성원들의 자발적 참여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 앞에 정리된 이 네 가지의 내용들을 중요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뒷단에 이제 말씀드릴 제안들은 공무원 워크샵 중에서 나왔던 내용과 이제 저희 입장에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제안으로 나눠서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단 관행과 프로세스 개선에 있어서는 저희가 제안한 건 아니었고 이제 워크샵 안에서 정리된 내용들이 주였었는데요. 첫 번째는 고위급 간부에 대한 주기적 인식 개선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밑에 이제 밀레니얼 세대들이 노력하는 거에 만큼 우리 위에 과장급이나 고위직에 계시는 분들에 대한 인식 개선들도 함께 되는 어떤 그런 교육 과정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들을 하나 해주셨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보고를 줄이기 위해서 구두 보고를 그냥 활성화하고 불필요한 회의나 보고 자료를 만드는 작업들은 과감하게 줄이자. 그리고 요즘에 워낙 IT 쪽으로도 발전을 많이 했으니 클라우드 기반의 업무 프로세스로 데이터나 문서를 그냥 자동으로 공개하고 정보들을 공개할 수 있으면 따로 보고할 필요 없이 확인하는 정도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부처별 상향식 혁신 모임을 운영했으면 좋겠다라는 건 이제 저희가 작년 2018년 초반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어벤져스들로 한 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소통과 토론을 통한 유연한 협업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이 차원은 좀 여러 가지 협업들을 같이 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부처 내 안에서의 협업도 마찬가지고 부처 간, 지자체와 내지는 저희와 같은 민간과의 협업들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기는 한데요. 좀 수평적인 소통이 우리 부처 안에서는 좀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상에서의 소통이나 토론, 토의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있던 소통 교육들이 함께 진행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직급이나 아니면 업무별로 소통 교육이 또 별도로 진행되는 방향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들이 작년 워크숍에 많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부처 간의 협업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방금도 그런 부분들이 보였었던 것 같아요. 어벤져스의 사례에서도 보면은 환경과 관련, 생분해 컵처럼 환경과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아니면은 아이들 돌봄 교실과 같은 복지와 연결된 문제라든지 어떤 한 부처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분야의 업무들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데 그런 협업들이 유연한 구조를 만들고 그게 시스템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공무원분들도 함께 공감하시고 계셨던 협업의 방식 중에 하나였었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인사혁신처에서 말씀해 주셨었던 것처럼 어떤 재난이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뿐만 아니라 상시적으로 어떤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을 때 각 부처들이 서로 협업할 수 있는 TF나 조직들을 구성해서 그 별도로 업무를 배치해서 이 협업에 대한 문제를 좀 시스템적으로 풀어보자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평가 방식의 변화 지점이었는데요. 일단 공무원분들 입장에서는 자기 업무 평가가 되시잖아요. 사업에 대한 평가도 받으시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에 대한 평가가, 공무원들에 대한 평가가 좀 다면 평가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업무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그 평가자들도 좀 공정하게 <laughs> 평가할 수 있도록 교육이 필요할 것 같다. 이런 하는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 저희가 제안하는 또 다른 평가 방식의 변화는 좀 사람 중심으로 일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일의 결과가 현장에 미친 영향들이나 아니면 인식 변화들의 정성적 평가가 필요하다. 충남시의 그 홍보의 새로운 변화 같은 것들이 단순히 동영상 조회수로만 평가된다든지 그 동영상을 통한 이제 사람들의 그 참여가 얼마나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 이런 정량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성적인 평가가 동시에 진행되는 게 필요하고 일의 진행 방식과 시스템에 초점을 맞춘 평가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민간의 입장에서 이제 행정과 같이 일을 할 때 가장 큰 지점들은 우리가 바라보는 목적과 어떤 문제 해결의 관점이 약간 다른 맥락을 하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 지점이 조금 더 명확하게 그것을 기반으로 한 성과 측정 방식들이 좀 필요하겠다. 더불어서 이런 평가들이 이루어지려면은 단순히 단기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정부혁신평가, 예전에 이제 저희가 워크숍을 진행하면서 이 워크숍 왜 진행하시는 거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부서 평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해커톤을 진행을 했느냐 안 했느냐로 5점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어떤 그것과 같은 경우에 평가 기준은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예를 들자면은 부처별로 일괄된 평가 기준들을 딱 만들어 놓고 어떤 부처는 굳이 국민 제안을 받지 않아도 되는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 곳인데 국민 제안 업무를 받으라고 평가 기준에 내려와 버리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또 억지로 만들어야 돼, 일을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무 담당자의 의견을 수렴을 통한 평가 지표들이 마련됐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이 한 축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적극행정의 면책 기준의 명확화나 활성화나 감사 완화 같은 것도 이제 작년 첫 번째 워크숍 때 나온 내용이었었는데 아까 인사혁신처에서 반영된 내용을 발표해 주셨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크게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공무원이라는 조직이 워낙 조직의 폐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 폐쇄성을 버리고 개방성을 꾀하자라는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통계청이나 아니면은 통계청처럼 이제 나라나 전체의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 국민들 쉽게 접근하고 싶은데 로우 데이터 같은 경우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런 경우도 뿐만 아니라 이제 자체적으로 생성한 데이터나 문서 같은 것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자동화되어서 언제든지 접근을 가능하게 하는 게 국민들뿐만 아니라 이제 민간에서 정부와 함께 일하기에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위공무원들의 실질적인 정책 실명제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 제안을 하나 드리는데, 이제 관행이나 관습으로 있는 어떤 세금 낭비나 아니면은 잘못된 정책 집행 같은 경우에는 그 책임의 명확성을 통한 과정을 통해서 좀 더 바른 정책 결정을 유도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게 실무자 단위에게 책임을 부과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고위공무원들에게 그런 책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명시하면 좋겠다라는 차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간 거버넌스 차원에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부의 대부분의 예산은, 특히나 정부 중앙부처의 예산은 직접 집행하는 경우들은 거의 없잖아요. 보조금의 형태로 지자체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민간 위탁의 형태로 민간 기관들과 만나고 단체들과 만나게 되는데, 늘 갑을관계의 형태로 저희의 관계 맺음이 되거든요. 이 관계가 맺어지는 방식에 있어서 대행의 차원으로 이제 민간을 대하시거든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이걸 대행해달라라는 형태의 대행이 아닌 이제는 협업하는 방식으로 민간과 함께해야 되지 않나라고 싶고요. 그렇기 위해서는 그 민간이 바라는 목적과 방향성이 같은지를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첫 단계들이 필요하고, 그 이후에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책임과 권한과 역할을 함께 나눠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산은 다 정부에 있다고 해서 이제 정부가 이제 그 권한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수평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그 집행 과정 중에서도 단순히 이제 민간의 자문 역할 수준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함께 결정하고 집행하는 좀 동등한 위상의 파트너십을 좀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전해드리고 싶은 거는 사용자 중심이라는 이야기가 앞에 말씀해 주신 분들의 발표에서도 계속 나왔었는데요. 정책을 바라보고 이제 민과 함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 국민을 바라보는 관점을 국민이 이제 중심이고 국민이 사회적 가치를 창조하는 그 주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신뢰가 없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민간이 내지는 국민이 그런 역량이 될까라는 이런 의문을 가지신 공무원분들, 정부 부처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무원은 국민을 돕고 촉진하는 역할을 할 뿐이지, 이제 앞으로는 좀 더 국민 입장에서 국민 중심으로 문제를 재정의하는 과정들이 조금 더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칠 건데요. 마지막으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민간이 정부와 함께 일할 때 있어서 가장 큰 어려운 점은 최근에 들어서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은 이제 손 파트너로 가자, 협업하자, 협력하자라는 차원으로 가는데, 이때 이제 조금 가장 어려운 지점들은 기획을 크게 고민하지 않고 민간을 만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이 민간을 만나면 해결되겠지라는 차원으로 민간과 먼저 손잡기 시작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조금 더 서로가 함께 고민하고 그 책임과 권한을 함께 나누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 발표는 <laughs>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